1993년 5월 16일생 아이유, 본명 이지은. 사주로 보면 한마디로 혼자서 시스템을 만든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일간은 무토. 무토는 산 같은 존재죠. 겉은 말없이 조용하지만 중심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단단한 자기 세계, 여기서 시작됩니다. 지지에는 사와 사주 전반에 화기운이 강하게 작용해 음악, 예술, 퍼포먼스 감각이 자연스럽게 타고난 구조. 그냥 노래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과 이야기를 빚어내는 사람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의 경제적 어려움, 이모와의 동거 생활 같은 현실은 사주상 유년기의 고난수와 일치합니다. 그 시절을 딛고 일어난 사람에게만 보이는 강한 생존력. 공부보단 음악, 친구보단 연습실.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사주의 흐름이 말해주는 자기 본능이에요. 사주의 재성관성 균형이 잘 잡혀 있어서 비즈니스 감각, 사람 보는 눈, 장기적인 전략도 탁월합니다. 그래서 아이유는 브랜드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겉은 여리고 청순해 보여도 속은 현실적이고 냉철한 면도 분명합니다. 감성과 전략이 공존하는 사주죠. 결론은 간단해요. 이 사람은 타고난 예술가이자 자기 인생의 설계자. 그게 바로 이지은의 사주입니다. 오늘은 감성과 생존력을 겸비한 사람 이지은님의 사주풀이였습니다. 다음 스타가 궁금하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주쟁이에게는 큰 복입니다.